이번에는 간단한 예제 파일 하나 엑서사이즈로 한번 해볼게요. 자, 정면에다가 스케치를 하나 할 겁니다. 그래서 중심 사각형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스케치를 하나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뭐 가로는 550, 그 다음에 세로는 650. 자, 이렇게 엑서사이즈를 간단하게 하고요. 간단하게 스케치를 하고요. 그 다음에 바로 판금에서 base flange tab 눌러서 게이지 테이블을 사용할 거예요. 또 게이지 테이블은 sample table steel, 요거 설명드렸죠. 게이지 테이블이라는 거는 아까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특정한 그런 두께라든지 R값 이런 걸 데이터베이스화 해서 작업하는 걸 게이지 테이블이라고 하죠. 그래서 얘를 게이지 테이블은 14mm, 그 다음에 굽힘 반경은 2.54 그렇게 놓으면 될 것 같고요. 둥근 사각형 릴리프율은 0.5. 자, 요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 플레이트를 뒤로 말고 앞쪽으로 돌출시킬 거예요. 그럼 이렇게 반대 방향을 이렇게 체크하면 앞쪽으로 돌출이 되죠. 이런 식으로. 자, 확인. 그리고 혹시라도 색상을 바꾸고 싶으시면 여기서 이렇게 누르셔서 요거 누르시면 색상을 바꾸실 수 있죠. 이렇게 간단하게 여기서 표현해서 원하는 색상을 이렇게 갈색, 뭐 회색조에서 선택할 수도 있고, 파스텔에서 선택할 수도 있고, 표준에서 선택할 수도 있고요. 원하는 색상으로 바꾸실 수가 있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번에 miter flange를 또 할 겁니다. miter flange를 할 건데, miter flange를 자, 다시 한번 여기서 스케치를 할 겁니다. 스케치를 할 겁니다. 스케치를 어디다 할 거냐면 요 모서리에다 할 거야. 그럼 이렇게 수직으로 나갔죠? 요 모서리에다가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수직으로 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miter flange를 그대로 선을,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대충 뭐 이렇게 생긴 것 같습니다. 아, 얘는 수평하네요. 얘는 수평. 이렇게. 그 다음에 진행형 치수로 여기가 220이고요. 자, 모서리를 여기를 잡으셔야 됩니다. 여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지우시고 평면도 지우시고, 자, 스케치에서 자, 여기 이쪽 바깥쪽 모서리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자, 선을 자, 요 끝에다가 요 끝에 이렇게 하나 긋고, 요렇게 긋고, 요렇게 긋고, 요렇게. 그 다음에 진행 치수로 얘는 220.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5. 그리고 여기가 12네요. 여기가 12. 그리고 각도, 여기서부터 여기 각도는 45도. 여기 높이를 안 줬네. 여기는 25. 자, 이런 식으로 해놓고 이제 마이터 플랜지를 하시는 거죠. 자, 판금에서 마이터 플랜지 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요 네 모서리를 콕, 콕, 콕. 바깥쪽 모서리를 선택해야 됩니다. 바깥쪽. 콕, 콕. 이렇게 하면 플랜지들이 들어가죠. 각도는, 각도란다. 그 틈은 0.25고요. 재질의 안쪽으로 갑니다. 재질의 안쪽. 이렇게. 다 됐으면 이제 확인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판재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필요하다면 여기서 펼치기를 눌러서 이렇게 펼칠 수도 있고요. 자, 뭐 예제 파일은 간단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쫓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입니다.